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완전 리얼 생. 우선 여기는 지금 남자친구의 new house입니다. 그때 같이 집을 보러 다녔던 장소 중 하나이고 어제 왔어요. 처음으로 어제 와서 집 구경도 하고 그렇게 있었는데 아직 뭐 갖춰진 것도 없고 갖출 생각도 없고, 왜냐면 1년 가까이는 남자친구 혼자 살 예정이기 때문에 뭐 물건을 산 게 없습니다. 이것도 다 남자친구가 있던 거고, 원래 풀옵션 원룸에서 아파트로 들어온 거기 때문에 옵션이 아예 없는 상태가 된 거니까 건조기랑 세탁기를 샀고, 제가 세탁기 살 때 돈을 좀 보탰습니다. 그거밖에 없는 거고, 이거는 오늘 나가서 편의점에서 사온 계란 샌드위치. 일단 어제 운동을 너무 빡세게 해서 몸이 아파요. 몸이 아프지만 밥을 먹고 빈속에 요즘 좀 잘 안 있으려고 그래서 당뇨 유산균도 먹고 왔습니다. 맛있게 잘 먹을게요. 이거 먹고 영상 편집할 것 같아요. 요즘은 나는 솔로 보고 있어요. 내댕. 눈썹이 없다.
간장 계란밥에 밥을 먹었어.
아, 일단은 한 개 줄게.
그러면 두 개 줘야 될걸? <laughs> 배불러서.
아니, 나 다 먹을 수 있어.
아이.
<laughs> 하이고가 너무 킹받아.
어이.
하이고.
근데 계속 다시다랑 치킨스톡이랑 음. 저번에 하나 먹었었어요, 뭐 예전에.
이거 먹었다.
아니, 예전에 하나 먹었었어. 거기서. 실외점에서.
응.
만나 맛돌이.
우리 진짜 12일 만에 먹어. 12일 만에. 닭이 별로 없었어. 히히. 오늘 영상 편집 대부분 마무리했고 이거 집에 있던 닭가슴살 핫도그랑 커피 한 잔 마십니다. 이거 먹고 폴 학원에 갈 예정이고요. 그리고 밤에 좀 강의안을 마저 좀 체크를 해야 해서 늦게 잘 것 같아가지고 커피의 힘을 빌려봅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요즘은 수리님, 그 유튜버 중에 수리님의 영상에 좀 빠져 있어요. 뭔가 좀 고양이들과 함께하는 일상을 보면서 저도 저렇게 인테리어 하고 싶다? 요런 느낌이 좀 강해진 것 같아요.
약간 뼈에서 너무 크게 먹었나 봐요. 뼈에서 소리 났어.
오! 엉덩이 당기고. 그쵸, 그쵸. 맞아요. 살살살살. 됐다, 됐다! 좀만 더! 조금만 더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. 반 바퀴만 더. 됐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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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요. 우!
귀여워.
머리 감자.
이뻐, 이뻐.
제약
진짜 맛있어. 진짜 맛있어. 이렇게 해서, 이렇게 해가지고, 이렇게 하면,
신동. 신동. 신동으로 활동 중.
주 작가 특기
즉석 삼행시 한번 하겠습니다. 유, 형, 진, 유.
하다 랩하고 하다 보니까. 알겠습니다. 자리 가서 앉으세요. 별관 중문 개방해 주십시오.
카드키를 찾아야 되는데 카드키가 아니야.
줄 맞춰서 옵니다.
아, 좌측. 아니, 누구 계신데?
신발 벗고 들어갑니다.
와! 치킨. 우와. 잘 먹겠습니다. 고마워요. 딱 좋아. 이거 엄청 작구나, 콜라가. 와, 이게 매운 건가?
잘 먹겠습니다.
아, 뜨거.
맛도리?
너무 맛있어서 침 나왔어, 순간.
음.
아니 이게 머리가 많이 타보나?
치즈볼 안 시켰다.
아, 맞다.
아, 이거 그러니까 갑자기 여기 매장일 수 있다니까. 매장. 그게 아니고 나 확실히 좀 여기 안전한 것 같은데? 야 나와라. 주머니에서 뒤져봐. 여기가 지금 보니까 공공 매장. 눈이 좀 적응했다.
깔끔히 먹었어.
음.
이거는 요즘 PC방에 남자친구랑 놀러 갈 때마다 시켜 먹는 약간 꽂힌 메뉴인데 얼박사예요. 근데 이거를 지인한테 얘기하니까 얼박사를 술을 <laughs> 타서 먹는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전 몰랐고 그냥 얼음에다가 박카스랑 사이다를 넣는 건데 사이다를 대신 전 나랑드로 넣었어요. 그래도 맛은 똑같았어요. 아까 잠깐 맛봐보니까. 그리고 이 라면은 협찬받았었던 주먹감자 라면의 순한 버전 노란 옐로우 카드였는데 제가 너무 물을 확 끓여가지고 좀 국물이 많이 없는 상태라는 점. 잘 먹겠습니다. 이렇게 흘리지? 맵다. 매워. <laughs> 안 되겠어. 아, 진짜 너무 맵다. <laughs> 너무 매워. 지금은 유튜브 촬영을 하러 왔습니다. 한보라 대표님 유튜브 촬영하러 <laughs> 성남에 왔어요. 유튜브를 하고 있지만 아직 유튜버 같지가 않아가지고 일단은 굉장히 높은 곳에 위치한 것 같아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커피는 아까 샀어요. 4,500원인데 테이크아웃 하면 사이즈 무료로 올려준대요. 가볼게요. 꾸민 것도 안 꾸민 거든 상관이 없어서. 이번 거는 뭔가 딱 질문 보자마자 어떤 질문으로 들어가야 될지 느낌이 확 왔어요.
네. 궁금하다.
야.
뭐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을 코칭해주는 분들도 되게 다양할 거고 이 대답을 듣는 거에 대해서 받아들이는 면접관들도 다양할 거라고 생각하지만 저는 어쨌든 취업 준비를 하는
이제 의식하지 않고 있으면 돼.
<laughs> 그렇게 말하니까 뭔가 더 의식이 되는데. <laughs> 그 전까지 괜찮았는데 말하니까 괜히 더.
이제 의식 안 하면 돼, 알겠지? 아, 근데 명란 맛있을 것 같아. 근데 이거 완전 단짠이야. 진짜 맛있을 것 같아.
진짜. 팥 같다, 팥.
오! 그렇게 얘기하니까 진짜 팥 같아.
진짜 팥. 얘는 가짜 팥.
어?
이건 팥이 아닌 팥인 척하는 초코니까.
진짜 팥. 아니야, 팥. 진짜 팥.
아예.